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소고기 드리겠습니다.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얼마 전 간니닌니가 베트남 여행 동안 지냈던 호텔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어린이들을 위한 비행기 기내식, 키즈밀 먹으며 비행하는 간니닌니를 밀착 중계합니다. 자, 드디어 비행이 시작됐습니다. 저희가 오전 비행기를 타고 가게 돼서 비행기가 이륙하고 그리 오래지 않아서 바로 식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키즈밀은 비행 한 달 전에 미리 예약해두었던 어린이 전용 키즈밀입니다. 닌니가 선택한 키즈밀 메뉴는 햄버거! 비행기에서 먹는 햄버거는 과연 어떤 맛일까요? 빵, 패티, 그리고 별도의 치즈와 야채가 들어있고 바나나 우유와 여러 가지 간식거리가 키즈밀에 함께 들어있네요. 햄버거를 즉석에서 만들고 있는 닌니! 장갑을 딱 끼고 빵 위에 패티를 촥 올렸어. 피클도 올리고 토마토, 양상추를 척척 올리고 있습니다. 한 입 크게 베어 물었어요. 온입도 한 입 맛보게 하는 닌니. 아이고 착하다. 간니가 또 뺏어먹는 거 보니까 꽤 맛있었나 봅니다. 이 녀석이! 닌니 먹을 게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간니도 키즈밀 그냥 시키자고 했잖여. 뭐 하기사 세상에서 가장 맛난 햄버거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바로 뺏어먹는 햄버거. <laughs> 닌니 맛있어? 아이쿠 진짜 잘 먹네. 오구오구. 평상시 같으면 햄버거 안에 있는 토마토 다 뺏어 먹었을 텐데 말이죠. 다 잘 먹고 있습니다. 우유도 원래 잘 안 먹거든요, 닌니가. 그런데 비행기 안에선 곧잘 잘 먹네요. 뭐 저도 그렇습니다만 비행기 안에서 먹는 건 기분이 그런지 전부 다 맛있습니다. 니블리 여러분, 간니가 닌니 햄버거 다 뺏어 먹어요. 으이그, 그렇게 맛있어? 이 키즈밀도 한 가지 메뉴만 있는 게 아니고 세 가지 중에 골랐던 건데요. 햄버거, 스파게티, 오므라이스 이 세 가지 메뉴 중에서 하나를 고른 겁니다. 물론 닌니가 직접 선택했죠. 키즈밀에 여러 가지 간식이 별도로도 있어서 참 알찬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일반 기내식 등장! 간니, 많이 기다렸지? 엄마도 많이 기다렸어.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바로바로 기내식! 믿거나 말거나. 음료수도 함께 주문합니다. 아참 여러분, 일반적으로 그냥 먹는 토마토 주스가 비행기에서 먹었을 때 맛이 다른 거 아시나요? 간니가 선택한 기내식은 소고기와 볶음국수 요렇게 생겼네요. 그리고 후식으로 미니미니한 파인애플 샐러드 그리고 빵이 있습니다. 자, 기내식 식사 스타트! 닌니는 벌써 키즈밀 다 먹고 우아하고 여유롭게 토마토 주스 마시고 있네요. <laughs> 그런데 이날 기내식이 솔직히 이야기하면 딱히 간니 입맛에 안 맞아 했습니다. 물론 저한테도요. 저는 닭고기와 밥을 시켰었는데 음 뭐랄까 뭔가 양념을 하다만 느낌? 그리고 좀 짰어요. 소금이 많이 들어간 것 같고 또 음 진짜 솔직히 기내식이니까 먹은 거지 평상시 같으면 안 먹었을 것 같습니다. 유유. 엄청 기대했는데. 간니 먹는 속도가 아까 닌니의 키즈밀 햄버거 뺏어 먹을 때와는 다르지 않나요? 그렇죠? 간니는 기내식 먹으면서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참 여유로워 보이네요. 너무 솔직한 기내식 평가를 한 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뭐 이날 저희가 먹은 기내식만 별로였을 거예요. 그런 거겠죠? 자, 지금 이 장면은 일주일간의 베트남 여행을 마치고 귀국하는 장면을 보여드립니다. 베트남 다낭 공항에 도착했고요. 시간이 흘러 흘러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는 대한항공 비행기를 탔습니다. 지금 일반 기내식입니다. 시리얼인데요. 간니닌니 아빠가 선택한 기내식 시리얼. 그리고 이어서 간니가 선택한 기내식은 바로바로 오믈렛. 자, 어디 어디 이번엔 맛있을지 한번 볼까요? 자다 깨서 먹는 기내식, 과연 그 맛은? 음, 머리를 긁적이는 게, 아, 그리고 뭔가 속도가 딱히 안 나는 걸로 봐선 에, 맛이 그닥인 듯 합니다. 간니 표정이 뭐 딱히 맛 점수가 그리 높진 않은 것 같죠? 아니면 잠이 덜 깨서 그런 건지도 모르죠 뭐. 거의 도착할 때쯤 먹은 기내식이었거든요. 자, 이번엔 닌니의 키즈밀. 어라? 닌니가 자요. 새벽 비행기를 탄 거라 지금 완전 꿈나라 여행 중입니다. 귀국할 때 미리 준비한 닌니의 키즈밀은 오므라이스.
닌니가 깨긴 했는데, 아이고 닌니 잠 좀 깨봐봐봐. 이거 이거 먹을 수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소시지 하나, 오므라이스 딱 두 입 먹고 다시 눈꺼풀에 감긴 닌니. 잠을 확 깨울 만한 맛있는 맛은 아니었나 봅니다. 먹다 말고 그냥 자겠다고 하네요. 눕자마자 바로 꿈나라로 고고싱. 잘 자요 닌니. 꿈속에서 만난 거 먹고. 닌니가 잠에 빠진 사이 간니 억지로 일단 기내식 먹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귀국길 기내식도 음, 맛은 좀 그닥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새벽 비행이라 기분 탓이겠죠? 다음번엔 낮에 타야겠어요? 아, 음, 수박이, 수박이 제일 맛있었다고 하는 전설이 전설이 전설이. 어린이들을 위한 키즈밀 먹방 밀착 중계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